자, 21번 보면 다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여기 먼저 그림 보면 가계소득, 지출 추이 및 평균 소비 성향이라고 나와 있는데 보기 1번부터 살펴보면 2013년 평균 소비 성향은 3분기가 가장 낮다. 2013년 평균 소비 성향은 여기 1분기부터 4분기까지 요 지점인데 요 지점에서 75, 73.1, 72.2, 73. 가장 낮은 거는 3분기. 그래서 맞지. 그리고 2번 평균적으로 가계는 흑자를 유지하고 있다. 가계는 흑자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소득이 지출보다 컸을 때 남는 금액이 더 많으니까 흑자겠지. 그래서 지금 소득과 지출을 살펴보면 막대 그래프에서 왼쪽에 있는 게 소득, 오른쪽에 있는 게 지출. 지금 2012년 2분기부터 2014년 4분기까지 쭉 계속해서 소득이 더욱더 지출보다 많고 있지. 그래서 가계는 흑자를 유지하고 있다. 맞고. 3번 분기별 평균 소비 성향. 분기별 평균 소비 성향은 여기 다시 꺾은 선 그래프를 보면 되겠지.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 지금 꾸준히 감소하려면 꺾은 선 그래프가 계속해서 아래로 향해야 하는데 감소하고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감소했다가 또 증가했다가 두 번 정도 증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그래서 꾸준히 감소한 거 아니다. 그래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번이 답이 될 수 있지. 4번 같은 경우도 확인차 다시 보면 소득액과 지출액이 꾸준히 증가하는 것은 아니다. 그림으로 다시 돌아오자. 소득액과 지출액이 꾸준히 증가하는 것은 아니다. 소득액부터 보면 394에서 414까지 증가했었어. 근데 409로 다시 감소하지. 그리고 다시 증가하고 감소하고 증가하고 감소하고 계속해서 꾸준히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왔다 갔다 하고 있지. 그래서 요것만 봤을 때도 4번은 증가하는 것이 아닌 게 맞다. 그래서 답은 무조건 3번이 되겠지. 그리고 22번 보자. 다음 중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로 적절한 것은? 먼저 빈칸 여기 보면은 우리 모두가 어떤 시점에서 의식적으로 결정하지만 얼마 후에는 생각조차 하지 않으면서 거의 매일 반복한다. 생각조차 하지 않으면서도. 그러는 선택을 의미하고, 그래서 뒷받침하는 걸로 식사량, 하는 일, 음주 횟수, 조깅 시간 이런 것들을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결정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무의식적인 선택 의해서 계속해서 의식적인 선택 자체를 중단하고 무의식적인 상태에 의해서 계속해서 반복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신경학의 자연스러운 결과다라고 돼 있고, 따라서 이런 빈칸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파악하면 우리는 행동 패턴을 어떤 방향으로든 바꿔갈 수 있다. 이런 반복적인 행동을 하는 것, 그러니까 답은 당연히 습관을 의미할 수 있겠지. 맨 처음에는 의식적이었지만 이제 무의식적인 나의 반복적인 습관적인 행동으로 남는 거니까. 그래서 답은 1번 습관이 된다. 23번 보면 다음 주 기역부터 디귿에 알맞은 말은 보자. 학부모가 제 아들은 학원에 더 많이 보냈더니 성적은 더 떨어지네요. 원래는 학원을 많이 보내면 성적도 올라야지 둘 다 올라야 정상인데 많이 보냈더니 성적이 떨어졌어. 이런 거는 반대적이고 모순적인 상황인 거지. 일반적이지 않고. 그래서 선생님이 참 기역적이네요. 돈을 더 들이면 성적이 더 떨어지다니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면 기역에 들어갈 말이 지금 여기 보기를 보면 독설, 역설, 독설, 역설. 그러면 독설이나 역설 중에서 어떤 것이 들어갈지만 파악을 하면은 보기 두 개를 지울 수 있겠지. 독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떤 이에게 비방하거나 아니면 해치기 위해서 모진 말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기역에다가 지금 독설이 들어가면 안 되겠지. 그래서 답은 1번, 3번이 될 수 없고 2번, 4번 둘 중 하나다. 그럼 니은 보자. 선생님이 평소에 니은 하신 대로 사교육의 부작용인가요? 평소에 뭐 하셨겠어? 말씀하셨겠지. 그러면 2번에는 가설이 돼 있고 4번에는 설파가 돼 있네. 근데 가설의 의미가 뭐야? 어떤 것에 대해서 확실하지 않은 것에서 추정해서 가정하는 거지. 그래서 가설은 그런 의미. 설파는 듣는 이로 하여금 이해시키기 위해서 분명하게 얘기하는 것. 그러니까 답은 설파가 되겠지. 답은 4번으로 고를 수 있겠고 디귿자리에는 가설이지만 자녀분은 학원에 다닐수록 스스로 노력을 하지 않는 것 같다. 근데 추측에 의해서 가설인 거지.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고. 24번 보자. 다음 중 예시와 표현 방식이 다른 것은? 이런 곳에 먼저 별표 치고 문제 풀어야겠지. 달처럼 보이다가 별처럼 보이다가 나비처럼 보이다가 티끌처럼 보이다가 계속해서 비슷한 구절이 반복되고 있지. 이런 것은 대구법이라고 하지. 그 대구법과 같은 방식이 사용되지 않은 거를 찾아보자. 1번 산은 날더러 들꽃이 되라 하고 강은 날더러 잔돌이 되라 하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신경림의 목계장터에서 발췌한 구절이지. 그래서 날더러 되라 하고 날더러 되라 하네. 비슷한 구절이 반복되고 있으니까 대구법 맞고. 2번 눈은 살아있다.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마당 위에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지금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이거는 대구법이 아니라 반복하고 있지. 그래서 얘는 반복법이 사용되었다. 그래서 요거 작품은 김수영 눈 작품이고, 세 번째 보기에 나온 민들레가 피고 까치가 날고 아가씨가 지나고 바람이 일고 고고고고 어떤 뭐가 뭐하고 뭐가 뭐하고 뭐가 뭐하고 계속해서 비슷한 구절이 반복되고 있지. 그래서 이것도 윤동주의 새로운 길에서 작품에서 발췌한 구절로 대구법 맞다. 4번은 김수영 풀에서 나온 발췌한 문구지, 시구지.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대구법 비슷하게 반복되고 있지. 그래서 예시 대구법과 표현 방식이 다른 것은 2번 반복법이다. 자, 25번. 다음 글을 읽고 난 학생들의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리비 교수가 146명의 학생들을 A, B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했어. 그래서 A 그룹한테는 각각 1인칭으로, 그리고 B 그룹한테는 각각 3인칭의 시각으로 상상을 하도록 주문을 했지. 그래서 1인칭으로 했을 때 지금 결과적으로 72%가 투표를 하고 B그룹 학생들 3인칭으로 했을 때 90%가 투표를 했어. 그리고 A그룹도 아니고 B그룹도 아닌 그냥 학생들, 조사 대상이 아니었던 다른 학생들은 투표율이 20%밖에 안 됐어. 20%도 밑돌았다는 거니까 20% 이하를 의미하겠지. 그럼 보기 1번 보자. 나를 남이라고 객관하는 것이 행동 변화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군. 이건 뭐를 보면 알 수 있어? 나를 남이라고 객관화하는 것이 자신을 남으로 보는 것과 상응할 수 있겠지. 그래서 가장 큰 영향, 90%니까 가장 큰 영향 맞지. 그래서 1번은 적절하고, 2번 행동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원하는 행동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면 되겠군. 이거는 상상하는 거, 1인칭이든 3인칭이든 상상해보는 거니까 2번도 적절하지. 3번 나를 3인칭으로 상상하는 것은 1인칭으로 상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군. 이것이 쉽다 어렵다 이런 거에 대한 언급 나타나 있지 않지. 그리고 이거를 1인칭일 때 투표했을 때 72%, 3인칭일 때 90%. 그러면 당연히 90% 더 많으니까 쉬운 거 아니야 라고 풀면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거 3번인 거고.
4번 1인칭으로 상상하는 것은 전혀 상상하지 않은 것보다 행동 변화를 촉진하는군. 1인칭으로 상상하는 것 72%가 투표로 행동을 보여줬지. 그리고 전혀 상상하지 않는 것 20%. 확연히 차이가 나지. 그래서 4번도 적절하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 25번에 3번. 26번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보면 26번 보면 여기는 글의 순서를 묻는 문제가 있고 27번에는 그 마지막 문단, 다음 문단에 제시할 내용으로 적절한 것을 물어보고 있지. 글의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에서는 맨 처음 글의 맨 앞에 나오는, 각 문단마다 글의 맨 앞에 나오는 단어가 중요한데 나랑 다를 보면 여기 그러나, 결국, 접속의 연결어가 나와 있어. 접속사가 나와 있으면은 당연히 글의 문두에 올 수 없겠지. 맨 첫 번째 문단으로 올 수가 없겠지. 앞문단이 먼저 제시되어야지 그 다음에 그러나 또는 결국이 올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맨 처음에 올 수 있는 문단은 가문단 아니면 라문단밖에 없다고 먼저 줄여들 수 있겠지, 보기가. 그러면 보자. 내용 보면은 가 같은 경우에는 내용부터 살펴보면 미국 제약협회가 1980년대 말에 칠레를 강하게 압박을 했어. 왜? 의약품의 독점 가격을 법으로 보장하도록 하게끔 하려고. 근데 칠레 정부가 특허법 개정안을 제시했지만 미국 제약협회는 수용을 거부했어. 이것이 중심 내용인 거고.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칠레의 사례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큰 사건을 예고한다. 그래서 그 뒤에 나온 큰 사건이 이제 무역 관련 지적재산권 협정이다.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지적재산권 위원회가 있는데 이것이 이제 12명의 미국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모든 결정권자였다가 중요한 얘기가 되는 거고. 다 보면 칠레는 결국 재검토했어. 개정안을 원점으로 재검토하고 15년간 특허 보호를 인정하는 개정안을 다시금 마련한 거지. 그래서 이것이 중요한 거고. 그리고 맨 마지막 라문단 보면 1990년 하면서 특허권과 같은 재산권보다 공중건강을 더 중시한다. 그래서 필요한 의약품의 가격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려는 노력의 일환이었다가 되는 거지. 지금 얘기를 보면 순서가 어떻게 돼야 돼? 라가 먼저 와야 돼? 가가 먼저 와야 돼? 지금 미국과 이런 독점 가격을 법으로 보장하려고 하는 것은 당연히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먼저 있었기 때문이겠지. 그래서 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가. 그리고 수용을 거부해서 칠레가 특허법 개정안을 만들어서 제시했지만 미국이 수용을 거부했어. 그 다음에 나 아니면 다가 와야 되는데 뭐가 와야 돼? 칠레가 그래서 재검토를 하고 다시금 개정안을 마련한 게 와야겠지. 그래서 그 다음에 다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나가 올 수 있겠지. 그럼 답은 26번 답은 1번이 되는 거고 27번으로 넘어가서 윗글 바로 다음 문단. 그러면 나 문단 다음에 올 글인 거지. 글의 내용. 그러면은 나를 보면 알겠지. 나 맨 마지막에 끝날 때 어떻게 끝났지? 지적재산권위원회가 그 모든 결정권자였다 하고 끝났지. 그러면 다시 이 다음에 이어질 내용으로 뭐가 와야겠어? 지적재산권위원회가 여태까지 어떻게 활동해왔는지 그것에 대한 예시가 와주면 좋겠지. 그래서 27번의 답도 2번으로 간단하게 풀 수 있다. 28번 다음 글에 대한 반응 중 가장 적절한 것은? 글에 대한 반응을 묻는 문제고 가 보면 처칠이 대학 졸업식에서 축사를 하기 위해서 연단에 올라섰어. 근데 다소 긴 침묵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말을 해야 돼. 연설자가 말을 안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의아해서 시선이 집중이 된 거지. 그리고 처칠이 입을 열었어. 포기하지 마라 라고 짧게 말을 던지고 난 다음에 다시 침묵을 했지. 그러고 나서 두 번째 말을 이었어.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이 말을 끝으로 그녀는 연단에서 내려와서 정적이 흘렀고 그 다음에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다고 나와 있지. 그리고 나 지문 보면 말이란 물과 같다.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 모양이 달라지고 또 같은 사람에게 같은 말을 해도 때와 장소에 따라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크게. 그것은 인간의 심리 상태가 환경에 의해서 좌우되기 때문이다. 그럼 이것들을 토대로서 문제를 풀어봐야겠지. 보기 1번, 나이 든 분이 천천히 말을 할 때는 끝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이거에 대한 예절에 관한 문제 같은 건 없지. 그리고 처칠의 나이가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도 언급되어 있지 않지. 그래서 1번은 답이라고 할 수 없고 2번 졸업식 축사에서 환영받기 위해서는 말을 짧게 해야 하는구나. 포기하지 마라. 말을 짧게 하긴 했지만 이거를 환영받기 위해서가 아니지. 이렇게 반응을 하면 안 되겠지. 그리고 3번 전달할 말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전달하는 상황을 잘 활용해야 하는구나. 때와 장소에 따라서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상황. 가에서는 잠시의 침묵을 만들어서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냈지. 말을 할 때. 그래서 답은 3번이 된다. 그리고 4번 보면 나의 말을 아름다운 그릇에 담듯이 미사여구를 사용해서 말을 해야겠구나.
미사여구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의 말을 인용하거나 아니면은 듣기 좋은 말 아니면은 포장할 수 있는 꾸며진 말들을 이용해서 말을 포장하는 건데 너무나 많이 포장되어 있는 과대 포장되어 있는 말은 오히려 말하고자 하는 화자의 의도를 제대로 밝히지 못해서 말하기 전략에서는 좋지 않다. 그래서 28번에서는 3번이 답이다. 29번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여기도 별표치고 가고 가 작품 정철의 사미인곡으로 양반 가사 그리고 서정적인 개인의 감정을 다룬 작품이기 때문에 서정가사 그리고 주제는 연군지정, 임금님에 대한 나의 마음 일편단심, 충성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지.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충남사의 안민가로 19채 향가 그리고 나라를 다스리는 올바른 자세가 주제이다. 그래서 아버지 그리고 신하는 어머니요 민 백성은 어린아이라고 하실치면 비유한다면 백성의 사랑을 알리이다 이러면서 군답게 신답게 민답게 임금 신하 그리고 백성답게 한다면 나라 안이 태평하니이다. 그렇게 나라를 태평하게 평안하게끔 다스릴 수 있는 올바른 자세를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안민가인 거지. 그래서 이것들을 배경으로 알고 문제를 풀어본다면 1번 두 작품 모두 운문 장르에 해당한다. 가사, 그리고 향가, 운문 장르에 해당할 수 있겠지. 그리고 2번 두 작품은 동일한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다. 연군지정, 임금에 대한 충성, 그리고 나는 나라를 다스리는 올바른 자세. 여기에 임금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주제의식이 똑같은 거 아니지. 그래서 2번이 틀렸다. 그리고 3번 임금을 존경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지. 충성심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 4번 나는 신분의 구별이 뚜렷한 사회상이 담겨있다. 여기 군, 신, 그리고 민. 임금, 신하, 백성을 나타내서 신분의 구별을 나타내고 있지. 그래서 29번의 답은 2번이 된다. 30번 기역과 니은의 공통된 표현상의 특징이 다른 것은 기역 가을밤같이 차게 울었다. 니은 고향의 저문 강물소리가 묻어있다. 두 가지 다 공감각적 심상을 활용했다. 그래서 공감각적 심상이 사용되지 않은 거를 찾으면 되겠지. 1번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감각이 아니지. 그냥 날카롭다라는 그런 촉각적인 것만 나타내고 있는 거고. 2번 그래서 1번 30번 답은 1번이 되겠지. 2번 간간하고 짭조름한 미역 냄새. 간간하고 짭조름한 거는 촉각.
아, 촉각이 아니라 미각이 되겠고, 미각이고 미역 냄새, 후각. 그래서 미각과 후각이 동시에 쓰였으니까 공감각 맞고, 3번 자욱한 풀벌레 소리, 그 자욱하다라고 시각적인 표현을 했고, 그리고 풀벌레 소리로 청각적인 거를 나타내고 있지. 그래서 공감각 맞고, 4번 꽃처럼 붉은 울음, 꽃처럼 붉다라는 건 시각적인 거고 울음은 청각적인 거니까 공감각적으로 사용된 거 맞지. 그래서 30번 답은 1번이 공감각적 심상이 사용되지 않았다. 이렇게 한성대학교 언어 적성검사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A형을 마칩니다.